아, 근데
저거 못 사서 이 판 진다.
아, 설마. 아, 근데 제로팽 칼 사면은 근데 맨날 <laughs> 수압 존나 많이 할 것 같아서 불안해. 근데 신규 살 바에는 제로팽 칼, 아, 나 진짜 살까? 아,
하지마.
하지마. 아,
I need.
그래, 좀만 참, 아, 뭐야, 오멘 해주네? 개꿀? 사이퍼 해야겠다. 뭐야, 바꾸네?
안 해주는데.
내가 오멘 해야겠다. 해야지. 네, 맞지. 아, 다 지나가지고 지는 거 아니야? 아, 느낌이 안 좋아.
그딴 생각은 왜 해?
아, 야, 수민아, 그렇게 약간 불안해하면 더 안 되거든?
아, 그래?
그냥 즐겨.
<laughs> 즐기라고 해야 되나?
아니, 근데 다섯 번째까지 즐기고 있다가 이제 좀 여섯 번째부터 점점 이제 정 즐기지 봐보고.
어쨌든.
내가 나눠볼게, 내가 나눠볼게.
재장전 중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 정도면 남 없는데?
나이스.
뭐야? 쟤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눈을 가려. 다 끝났네.
아,
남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재장전 중.
오, 그걸 왜 들고 나가?
도망치는 게 좋을걸?
오케이, 나이스. 붙어.
재장전 중.
오, 씨발, 날 맞추지 않네.
어? 깼는데.
아, 씨.
레전드다, 정말.
답다 친구야.
치갈 수도 있어.
아, 지, 아,
어우, 씨.
나이스.
나이스. 아니, 쏘가 저걸 못 잡아. 아, 이게 벤달이 안 나오네. 아, 100원 차이로 안 나오네.
없다. 들었어?
A 패드고
어.
A 설중.
아, 내 앞에 레이나.
아, 야.
필이야, 필, 필.
아, 이거 두 군데서 쏘는 거야, 왜?
<laughs> 아니, 이 새끼는 왜 조준을 하고 있어? 내려갔다.
사이트?
아, 뭐, 씨.
아, 아이,
오우, shit, the fuck.
다리 맞아.
다리로 죽였네.
공포를 맞이해라.
어우, shit. 이게 걸려. 아, what the fuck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휘. 아, 스파 들고 존나 과감하게 들어갔네. 존나 과감하노.
발견.
뭐, what the fuck? 와, what the fuck? 사람 아무도 없는데.
연막.
잘 안 보일 거야.
왼쪽, nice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좋아, nice. CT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스파이크 확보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메인이
지역 함정이 파괴됐어.
기술 따위. 공격팀 승리.
드디어 다이아 갑니다.
캐리.
이건 솔직히 버스 받았다 인정합니다.
승부 안 되면 재밌겠다.
떨어지자 다시.
아, 까비.
유후! 유후!
26점 올랐다.
유후! 17점 올라왔는데 나. 유후! 다이아 드디어 찍었습니다, 여러분들.